안녕하십니까, 윤씨입니다. 어제 더블유에이치 천 엑스 엠 투를 구입해서 하루 동안 들어보고 기능에 대해서 제가 오늘 기능 및 음질에 대해서 제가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더블유에이치 천 엑스 엠 투는 무선 블루투스로서 굉장히 성능이 뛰어나고, 가격을 생각했을 때 이 정도는, 이 정도보다 또 조금은 더 좋아야 된다고 생각하지만, 그래도 블루투스 무선을 생각했을 때는 굉장히 뛰어난 성능을 보여주고 있는, 있습니다. 그 베이스부터 시작해서 뭐 고음, 그리고 뭐 사람들 음악 소리, 목소리 그런 거, 음 분리도 그런 거 생각했을 때 굉장히 플랫함을 보여주고 있고, 이큐를 했을 때도 이큐가 굉장히 잘 먹어서 소리가 굉장히 재밌게 음악에 재미를 주는 헤드폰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전용 어플이 있는데, 그리고 그 전용 어플로 노이즈 cancelling을 설정할 수 있고 해제할 수도 있고, 그리고 내가 걸을 때, 뛸 때, 대중교통을 탈 때에 따라서 그 밖에 음악 소리와 밖에 소리가 어우러지게 들릴 수도 있고, 밖에 노이즈들이 다 캔슬돼서 안 들리게 될 수도 있는 기능이 굉장히 흥미로웠습니다. 우선 제가 갖고 있는 아이 스마트 기기와 한번 페어링 해보겠습니다. 자, 설정에서 블루투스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블루투스 들어간 다음에 여기 전원 버튼을, 전원 버튼을 길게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제 다시 한번 길게 눌러보겠습니다. 이제 블루투스를 페어링할 수 있는 깜빡깜빡임이 나옵니다. 그럴 때 여기 더블유에이치 천 엑스 엠 투 이 부분을 눌러줍니다. 아주 손쉽게 연결이 가능합니다. 우선 노이즈 cancelling의 장점이라고 하면은 뭐 지하철이나 길거리를 걸을 때 뭐 그 인이어, 인이어 에어포, 이어폰이 아니고 오픈 이어폰이면 우선 볼륨을 최대로 높여서 그 볼륨에 대해서 귀가 굉장히 피로해질 수 있는 단점이 있습니다. 근데 노이즈 cancelling은 밖에 소리와 밖에 노이즈들이 웬만큼 백 퍼센트라고는 할 수는 없지만 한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밖에 노이즈를 없애주기 때문에 볼륨을 평소에 듣던 볼륨의 반 정도를 줄여도 굉장히 크게 들리고 굉장히 좋게 들리는, 그래서 그 귀에 굉장히 좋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그 제가 어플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소니에서 만든 헤드폰스라는, 헤드폰스라는 어플입니다. 자, 환영합니다. 뭐 이런 건 뭐 새로운, 새로운 삶을 시작하라는데 뭐 새로운 삶까지는 아니고 동의 시작. 딱 나옵니다. 더블유에이치 천 엑스 엠 투, 뭐 에이씨씨, 티에스이이에이치엑스, 뭐 이, 이 기능이 뭐 음질을 더 좋게 해준다는 기능인 것 같은데 뭐 그렇게 그다지 뭐 엄청 더 좋아지고 뭐 그런 거, 원래 이 정도 가격 오십만 원 이상 가격이면 좋아야 돼요. 뭐 그런 거는 뭐 상관 안 하시고 들으시면 되고, 이 적응형 사운드 제어가 이렇게 그 스마트 기기의 지피에스를 통해서 걷는 중, 뭐 앉아있는 중, 대중교통 타는 중, 뛰는 중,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적응형 사운드가 이렇게 주변 사운드를 제어해 줍니다. 지금은 우선 지금 했기 때문에 감지 중으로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노이즈 취소 최적화 도구라고 있습니다. 지금 이걸 시-, 지금 보시면 실내라서 차량 이동이라고 나와 있는데, 차량 이동일 때는 보십시오. 자, 정지 상태일 때 주변 사운드 이십, 음성의 초점. 정지 상태일 때 주변 사운드 중에 사람의 목소리에만, 사람의 목소리만 잘 들릴 수 있게 헤드폰이 자동으로 조절해 줍니다. 그리고 걷는 중에는 음성의 초점이 아닌 자동차 소리나 뭐 주위에, 주위의 사물들 소리가 더 자세히 들리, 뭐 음악보단 자세히 안 들리겠지만 음성 소리보단 자세히 들리도록 해줍니다. 그리고 뛰는 중에는 당연히 주변에 사람 소리보다는 주변의 사물, 자동차나 위험한 것들에 대해 소리를 더 많이 질러줘야 되기 때문에 주변 사운드가 이십으로 더 제일 크게 들리도록 하-, 설정을 해줍니다. 그리고 대중교통일 때는 뭐 위험한 게 없고, 그리고 주위에 대중교통 뭐 치크치 뭐 그 지하철 소리라든가 사람들 지하철 소리를 줄여주기 위해서 모든 노이즈를 안 들리도록, 최대한으로 안 들리도록 설정해 줍니다.
그리고 봤을 때 이건 노이즈 취소 최적화 도구라고 있습니다. 노이즈 취소 최적화 도구가 뭐냐면 이 헤드폰이 안경을 쓰고 있을 때나 뭐 모자를 쓰고 있을 때에 따라서 헤드폰의 귀의 밀착 상태가 달라지기 때문에 그때마다 시작 버튼을 눌러서 자, 뭐 이런 소리들로 내 귀에 맞게, 내 상태에 맞게 최적화를 해줍니다. 다시 한번 보시면 착용 조건을 측정하고 뭐 헤어스타일이나 착용 방식이 변경됐을 때 다시 하고 대기압을 감지합니다. 이 대기압은 이 대기압은 스마트 기기로 측정하는 건데 스마트 기기에 대기압 측정이 돼 있는 걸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기압, 뭐 비행기를 탔을 때 그 대기압에 따라서 노이즈를 취소해주, 노이즈를 캔슬해주는 성능이 그 대기압에 따라서 바뀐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주 다른 헤드폰들에 비해서 더 특화된 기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사운드 위치 제어는 해봤는데 이게 뭐 귀 옆에서 들리고 앞에서 들리고 실제로 이렇게 들리긴 하는데 이게 도대체 무슨 소용인지 잘 모르겠어요. 사운드 위치 제어가 도대체 무슨 소용인지 모르겠고, 자, 이런 거는 꺼버립시다. 안 꺼지네요. 넘어갑시다. 그리고 서라운드 브이피티, 이게 뭐 약자인지 모르겠는데 뭐 이렇게 돌리, 돌려보시면 뭐 무대에서 듣는 느낌, 클럽에서 듣는 느낌, 실외 무대. 저는 개인적으로 막 이렇게 음장을 건드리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이게 그 가수들의, 가수들이 본연의 그 녹음 소리가 있는데, 그들이 원하는 소리가 있는데 이렇게 음장을 넣어서 막 무대에서 들리는 식으로, 클럽에서 들리는 식으로, 이게 무슨 소용이에요? 뭐 이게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도대체 이게 무슨 소용인지 전 잘 이해를 못하겠어요. 뭐 이거는 뭐 취향에 따라서 들어보시고 하시면 되고, 뭐 무대에 하면 막 굉장히 공간감이 넓어지는데 그렇다고 이게 무대에서 듣는 노래가 아닌데 왜 무대에서 듣는 노래를 그렇게 얘기하는지 잘 모르겠고, 그리고 이퀄라이저, 이퀄라이저는 뭐 굉장히 이큐가 굉장히 잘 들어요. 잘 드는데 이것도 저는 이큐를 잘 안 건드려요. 왜냐면 그 프로듀서라든가 그 작곡가들이 원하는 걸로 녹음을 해놨는데 왜 굳이 제가 그걸 막 건드려서, 아, 뭐 그건 취향에 따라 다르겠지만 그걸 굳이 건드려서 왜 본연의 소리를 다르게 듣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저, 제 입장에서는.
예, 그리고 넘어가도록 하고, 뭐 한번 보시면 이거 키시면 뭐 밝은 소리, 밝은 소리 하면 당연히 고음부가 올라가고, 신나면 신난 소리, 뭐 부드러움, 부드러움은 다 음, 낮게 해주고, 편안하게, 편하게 하니까 뭐 베이스가 낮아지고 뭐 고음도 낮아지고, 보컬이면 중, 당연히 중음이 올라가고, 뭐 treble boost 당연히 이 고음 쪽이 올라가고, 베이스는 뭐 또 그대로네. 이거 스피치, 그다음 수동, 뭐 이렇게 커스텀 잡아놓는 게 있는데 뭐 이거는 뭐 저는 쓰지 않습니다. 그리고 음질 모드, 음질 우선 연결, 그리고 안정적인 연결 우선이에요. 그래서 두 개 다 해봤는데 뭐 음질이 크게 차이는 없고, 음질 우선일 때 페어링이 좀 끊긴다는 소리들이 있던데 저는 전혀 끊김이 없었어요. 그래서 뭐 그게 도대체 뭐 초기 물, 초기 물량의 이상인지 아니면은 뭐 그 스마트 기기의 이상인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디에스이 에이치엑스, 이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음질을 뭐 디지털 기술로 높여주는 뭐 그런 기능입니다. 그리고 지금 다 보신 건데 뭐 제 개인적으로 굉장히 음향기기를 좋아하고 음악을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블루투스는 굉장히 편리해요. 블루투스는 선이 없다는 것 자체는 굉장히 큰 메리트입니다. 그래서 뭐 음악을 들을 때 굉장히 간섭, 그 선에 대한 간섭이 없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좋은데, 단점은 사람들 많은 곳이나 전파 간섭이 많은 곳에 가면 음질, 그 소리가 끊겨요. 소리가 끊기고, 뭐 근데 그 정도는 좀 감수할 수 있는데, 이건 난 충전이 너무 귀찮아. 충전이 이걸 뭐 이렇게 뭐 이십 시간 이상 간다고 하지만, 제가 블루투스 이어폰을 많이 뭐 블루투스 이것저것 많이 써봤는데, 음, 에어팟도 써보고 뭐 이것도 써보고, 에어팟은 사람이 노래를 네 시간 이상 들을 일이 없어요. 아, 뭐 분명히 뭐 여행 갈 때는 분명히 있겠지만 뭐 평소 생활에서 어, 듣다가 그 케이스에 넣어놓으면 충전이 되고 계속 충전이 되는 방식이라 일주일 이상 쓸 수 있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아직 뭐 제가 배터리가 방전될 때까지 쓰지 못했지만, 음, 어쨌든 매일 충전해야 될 것 같은 느낌? 느낌적인 느낌이 있고, <clears throat> 뭐, 그, 뭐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이거에 뭐 총점을 매긴다면 저는 한 팔십 점 이상이다. 왜냐면 오십사만 구천 원인가요? 오십사만 구천 원 가격에 이 정도 퀄리티 그리고 이 정도 음질 당연한 거고, 이게 만약에 십만 원이었으면은 뭐 천 점이지. 백 점에서 뭐 천 점인데 오십사만 원이니까 한 팔십 점 정도? 그래도 좋아요. 그래서 내가 큐씨 삼십오를 그 청담에 있는 청음 매장에 가서 한 두 시간 정도 들어보고 이것도 두 시간 정도 들어보고 구입을 한 건데, 저는 참 그 보스가 요즘 많이 소리가 베이스가 많이 깎였다고 하지만 좀 답답함이 있어요, 항상. 그래서 보스도 많이 써보고 소니도 써보고 젠하이저도 써보고 다 써봤지만 소니가 참 이런 음질을 잘 만들어. 이 음향을 음향을 잘 만들어서 옛날에 뭐 이어폰 이팔팔팔이었나요? 소니 이팔팔팔 뭐 그런 거 굉장히, 굉장히 명기죠. 명, 그런 거부터 시작해서 사람이 좋아하는 소리를 아는 것 같아요, 소니가. 그래서 뭐 음향기기에서는 뭐 거의 뭐 제가 말하면 거의 최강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사람 노이즈 캔슬링 헤드폰을 원하시면 이 엠디알, 예, 엠디알은 전 모델이죠. 더블유에이치 천 엑스 엠 투를 사시는 것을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제가 다음에 더 좋은 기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윤씨였습니다.